네, 제 목소리 잘 들리죠?
네.
네. 어, 그럼 처음에 편하게 이제 이름이랑 학년, 그리고 하는 악기 얘기해 줄 수 있나요?
음, 이름은 강태유고, 음, 육 학년이고, 하는 악기는 클라리넷입니다.
태유는 사실 저희들의 목소리를 듣고 누군지 그리고 소리를 듣고 들어가는 친구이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과 다르게 네, 더 예민하게 반응해야 되는 친구이기 때문에
센시티브하게 그 음정이나 이런 미묘한 박자들을 듣더라고요. 그 순간적으로 저희가 마디를 조금 빠르게 가고 그런 것들도 예민하게, 물론 놓칠 때도 있긴 있었는데 한 두 번 정도는 그걸 캐치하고 같이 따라오더라고요. 그게 그게 보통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전문 연주자들도 훈련이 돼야지 그게 되는 거여가지고.
음, 우선 들어보고 따라해보는 걸로 시작해.
주로 몇 번 반복하면은 그 곡을 익힐 수 있나요?
음, 네 번 정도.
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합쳐질 때 어떤가요?
여러 가지가 합쳐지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.
어, 다 같이 손을 잡고 갈 때가 제일 앙상블의 묘미가 잘, 잘 나오지 않나 생각합니다.
혼자 배를 타고 가는 거랑 더 기동력이 많아지는 거죠. 더 사람들이 많아지면 더 멋지게.
남, 그 이런 전문 연주자들과 함께 연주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편견을 깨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